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China재해뉴스 사백세 번째는 중국 춘절 때마다 매년 발생하는 악동들의 폭죽놀이 대형사고 편입니다. 올해도 악동들의 춘절 폭죽 대형사고들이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두 가지 내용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맨홀 구멍에 폭죽 넣어 터뜨리기 대형사고 편입니다. 첫 번째 대형 사고는 맨홀 구멍 사이로 폭죽을 밀어넣어 터뜨리는 사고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계속해서 매년 명절 때마다 폭죽놀이가 있을 때마다 초딩 악동들의 장난이 전국적으로 이루어지면서 큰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행동들은 어른들한테 배운 것이죠. 그런데 이번 사고는 아주 대형입니다. 일월 삼십일 사천성 내강시 자중현에서 초딩 학생이 하수구 맨홀 뚜껑에 있는 구멍에 폭죽을 넣고 터뜨렸습니다. 하수구 안에는 항상 가스가 차 있기 때문에 당연히 대형 폭발이 발생하죠. 특히 밀폐된 공간이 크면 클수록 대형 폭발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가벼운 폭발이라 할지라도 맨홀 뚜껑 몇 개가 공중으로 튀어올라서 몇 미터 정도 날아갈 정도이고, 이번 폭발은 예상보다 아주 심각한 수준으로 폭발했습니다. 주변 공터에 세워뒀던 차량들이 큰 피해를 입었는데 땅이 움푹 패이고 맨홀 뚜껑이 있던 곳에는 아예 큰 구멍이 날 정도로 엄청난 폭발이 있었습니다. 주변에 세워두었던 차량들은 또 고급 차량들이었는데 춘절에 고향에 와서 부를 자랑하기 위해 고급 세단들이 폭발이 발생한 맨홀 주변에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링컨, 렉서스, 아우디, 포르쉐 등등 고급 차량들은 그대로 폭발의 피해를 당했고 엄청난 수리 비용이 들 것은 뻔하죠. 신고를 받고 달려온 공안은 아이를 잡았고 아이의 부모와 동행하여 경찰서로 연행했습니다. 대략 망가진 차량을 수리하는데 적어도 약 팔백만 위안, 우리 돈으로 최소 십육억 원 정도가 예상된다고 하니 이건 정말 순간적인 잘못으로 엄청난 대가를 치루어야 할, 할 텐데요. 중국인들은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죠. 자신은 마치 안 그런 것처럼 대단히 도덕적인 것처럼 왜 아이들 교육을 집에서 잘 시키지 않았냐고 이구동성으로 비판을 합니다만, 그러나 사실 자신들도 언제 어떻게 소위 개구장이 어린 악동들의 잘못으로 남에게 큰 피해를 주고 또 그 피해를 물어줘야 할지 장담하지 못하죠.
중국에서 가정교육은 이미 무너진 지 오래이고 아이들은 학교에서 공산당의 세뇌교육에 유치원부터 노출되어 있습니다. 유치원 아이들에게 공산당은 일본 제국주의 군대 혹은 대만으로 쫓겨간 국민당 군대와의 전쟁놀이를 연습시키고 이런 교육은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교에 입학해서도 이어집니다. 교육의 목적도 애국주의를 빙자한 애당주의입니다. 공산당의 명령에 무조건 복종하고 그것이 애국이라는 거죠. 즉, 공산당이 있어야 중국이 있고 중국이 있어야 가정이 있다는 식입니다. 정상적인 자유민주주의 국가와는 전혀 다른 당국 체제를 어린 유치원생 때부터 머리에 세뇌시키고 따라서 집안의 부모보다 당의 지도자를 더 따라야 한다는 교육이 아이들은 익숙합니다. 문화형 대혁명 당시에 홍위병들은 공산당의 명령에 따라 부모나 스승을 여지없이 고발하고 구타하고 학대하며 이렇게 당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최선이라는 교육을 받고 자랐습니다. 이들이 기성세대가 되었고 은퇴세대가 되면서 이들의 자식들은 집에서 제대로 된 도덕교육이나 가정교육을 받지 못했죠. 게다가 산업화와 개혁개방으로 도시로 몰려나간 부모들은 고향에 두고 온 아이들을 조부모에게 맡긴 상태에서 일 년에 한 번 춘절 연휴에 집에 갈까 말까 하면서 돈을 벌었고 아이들은 늙은 조부모 밑에서 완전 자유방임 상태로 정확히는 거의 내팽개쳐진 상태로 혼자서 민감한 청소년기도 지나야 했고 성장 과정에서 인성과 도덕심과 사회 질서를 배울 기회가 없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이번 폭죽 사고를 일으킨 아이의 신상을 대번에 찾아냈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어린 학생은 동네 형들이나 어른들이 하는 것을 따라했던 것인데 결과는 엄청났습니다. 두 번째, 자동차 기름통 열고 폭죽 넣어 터뜨리기 대형사고 편입니다. 이 사건도 아주 기이합니다. 일월 삼십일 안휘성 호주시에서도 초딩 저학년 학생이 다른 사람의 승용차 유류통을 기름통 뚜껑을 열고 폭죽을 터뜨리는 바람에 차량 유류통이 폭발하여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춘절로 고향에 와서 공터에 차량을 세워뒀던 차주는 졸지에 황당하고 억울한 사고를 당했는데요. 주변에 세워둔 차량들도 일부 파손되면서 이 사건 역시 아이의 부모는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차량이 폭발하면서 화재가 발생했지만 장소가 공터였기 때문에 큰 피해가 발생하지는 않았지만 누가 들어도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이런 사건들은 그러나 중국에선 흔한 일입니다. 폭죽 사고는 중국 전역에서 비단 어린이들 뿐만이 아니라 어른들의 장난에 대형 화재나 인명피해가 매년 발생할 정도로 심각합니다. 시진핑이 이천십이 년 십일월 총서기에 등극하면서 집권한 이후 지금까지 십이 년간 매번 명절 때마다 폭죽 단속을 강력하게 명령했지만 중국인들이 전통이라며 폭죽놀이만큼은 공산당에게 양보하지 않을 뿐더러 단속을 나온 공안들을 요리조리 피해 다니며 폭죽놀이를 오히려 즐기고 있습니다. 이러니 아이들이 배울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귀신을 쫓기 위해 시작했다는 폭죽놀이는 특히 명절 때와 춘절 때가 되면 지구를 오염시키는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인접해 있는 우리에게는 미세먼지 환경오염에 피해를 보죠. 이웃도 어째 이런 이웃을 만났을까요? 과거의 전통을 유지하는 것은 문화로 이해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주변에 피해를 주고 매년 같은 사고가 발생할 정도라면 이건 개선하고 고쳐야 할 텐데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 중국인들의 심보와 인성, 결국 중국인들의 잘못된 습관과 디엔에이는 개선되어야 합니다. 언제 정상적인 사람들이 될까요? China재해뉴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구독 동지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지지와 후원을 요청드립니다. 유튜브 알고리즘 제재를 돌파할 수 있도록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 특히 에스엔에스 공유하기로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